이젠 이것도 보태줘야지.
11.2.7 패치 열린 후 내부 전쟁의 마지막 대장정을 시작한 겜탈씨. 대장정 영상은 조회수가 처참하지만 꾸준히 올렸던 겜탈씨. 내부 전쟁 마지막 대장정을 작업하다 보니 센치해지는 듯합니다. 쿠엘탈라스가 위험하다는 소식을 들은 아라토르와 베리사. 알레리아에게 도움을 요청했으나 어렵게 되었기 때문에 실바나스를 만나기 위해 나락으로 가야 하는 상황입니다. 주의하세요. 대장정 영상은 스킵을 최소화함으로 매우 지루할 수 있습니다.
거래를 하러 오셨습니까? 아니면 시간을 낭비하러 오신 겁니까? 아, 새 동업자님이시군요. 얼마나 버티실지 지켜보겠습니다. 더 붙잡지 않겠습니다.
용케 절 찾으셨군요. 아라토르, 가끔 보면 고집 하나는 아버지를 그대로 빼닮았구나.
반골 기질은 어머니께 물려받았고요.
이게 다 업보인가? 내가 어머니 말씀을 그렇게 안 들었거든.
부모님을 알았으면 좋았을 텐데.
어머니는 엄격했지만 자상하셨지. 그분도 쿠엘탈라스에 남아 국경을 지키라 하셨어. 그게 우리 가문의 의무니까. 하지만 난 왕국을 떠나고 싶었고 그래서 떠났지. 그리고 고향에 돌아왔을 땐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고 실바나스가 순찰대 사령관직을 물려받은 상황이었지. 그리고 그 결과가 어땠는지는 다 알고 그때 내가 남았다면.
어머니가 미래까지 알 수는 없잖아요.
그렇지. 어쨌든 이미 엎질러진 물을 주워 담을 수는 없어. 그건 내 선택도 마찬가지고 실바나스는 더더욱 그래. 동생을 만나러 갈 때 이 사실을 명심하렴.
나락으로 가는 관문을 열 순 있습니다만 현명한 처신이라고는 말 못하겠네요.
모든 수수께끼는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간수의 눈길을 끌지 마시길.
관문을 활성화하세요, 용사님. 저건 한때 어둠 땅과 산자의 영역을 잇는 길이었습니다. 다시 그렇게 만들 수도 있죠. 저 관문으로 나락을 오갈 수 있을 겁니다. 그래도 너무 오래 머물지는 마세요.
역시 나락이네요. 오자마자 숨이 막히는 겜탈시입니다.
이곳은 전 이런 광경은 전혀 예상 못했습니다.
평화를 빕니다, 친구여. 정의를 위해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고통의 영역에서 포식의 군단을 처치하고
그대의 심장이 항상 진실하길.
공허 왜곡 영혼을 정화해야 합니다.
빛이 당신을.
포식의 군단이 어떻게 나락에 들어왔는지 목적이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다만 내버려두면 안 된다는 건 분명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성전을 계속하십시오. 빛이 당신을 축복하길. 전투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멀리서 들려오는 기이한 선율의 출처를 알아내야 합니다.
안전한.
이 소리를 따라가야 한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실바나스님!
리라스? 아니, 아라토르? 여기서 뭐 하는 게냐?
안녕하십니까? 정의를 위해.
마지막으로 봤을 땐 검이 너무 무거워 들기도 벅차 보였는데.
그런 시절이 꽤 길었죠. 로르테마르님은 가혹했지만 그분께 수련을 받은 보람이 있었습니다. 지금의 전 그 힘으로 세상을 지키고 있습니다. 이모님도 순찰대 사령관 시절처럼 다시 한번 세상을 지키는데 나서주셨으면 합니다.
몸은 장성했는데 마음은 여전히 어린아이로구나. 여긴 그런 감상에 젖을 곳이 아니다, 아라토르. 하지만 공허가 있을 곳도 아니지. 로르테마르에게 배웠다는 수련의 성과를 한번 보자꾸나.
나락의 구렁에서 포식의 군단을 막아내고
빛이 당신을 축복하길.
불안정한 공허의 균열을 붕괴시켜야 합니다.
안전한 여행이 되길.
여기 온 건 어리석은 짓이다. 하지만 온 이상 침입자들을 막아내는데 힘을 보태거라.
가버리셨네요. 어머니처럼.
따라오기 벅찬가, 아라토르?
<laughs> 그럴 리가요. 이 정도는 그냥 가벼운 몸풀기예요.
평화를 빕니다, 친구여. 빛이 당신을 이끌길. 만나서 영광입니다.
그대의 심장이 항상 진실하기를.
지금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전 높은 곳을 그다지 좋아하지 않습니다. 이 정도면 잘 따라오는 것 같지 않나요?
놈을 해치우면 증언도 끊길 거다. 끝났군.
좋습니다. 이모님, 저희는
여기 말고 따라오너라. 이제 그만 떠나거라, 아라토르.
대화를 나누기 전까지는 어디에도 가지 않겠습니다.
고통의 영역에서 길 잃은 영혼을 진정시켜야 하고 몇 가지 재료를 구해야 합니다.
정 여기 남고 싶다면 일을 맡겨야겠구나.
반갑습니다.
저는 나락이 낯선 미지의 영역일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물들은...
익숙하다고? 그렇겠지. 나는 진정한 죽음의 장막 너머를 보았다, 아라토르. 어둠 땅은 겉으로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야.
왜 이런 일을 하시는 겁니까, 이모님?
명백하지 않느냐? 이것이 내 속죄다. 물론 그게 다는 아니고 내 사명이기도 해.
제가 들은 바로는 이곳 영혼들 태반은 안식을 찾기보다는 목숨을 빼앗으려 든다고 하던데요.
착각하지 마라. 나는 안식을 베풀지 않는다. 앞으로 나아갈 길을 보여줄 뿐.
그리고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될 것 같구나. 슬슬 일을 시작하자, 조카야.
대족장께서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주시리라. 호드를 위하여.
편히 쉬어라, 용맹한 전사여. 호드는 굳건하다. 무너지지 않는다.
그럼 끝난 건가? 대지 모신께 감사해야겠군.
그렇게 소속감이 강하실 줄은 몰랐습니다.
필요한 말을 해준 거지.
괴물! 배신자! 저 여자가 우릴 파멸로 몰았어!
이모님, 조심하십시오.
멈춰라. 분노를 가라앉히게 둬.
결국 밴시 여왕이 시작한 일을 끝내러 온 건가? 넌 날 처형시켰지. 그리고 대륙의 정신을 뒤틀어버렸어. 네가 주는 안식을 받아들이느니 차라리 영원한 고통 속에 머무르겠다.
그게 네가 원하는 바라면 가자, 아라토르. 아직 끝난 게 아니다.
아이들을 구해. 텔드라실이 불타고 있다. 달의 어머니시여, 제 목소리를 들으신다면 제발 이 고통에서 구원해 주소서.
네 여신이 나락 너머에서 기다리고 있기를 바라마.
또 다른 영혼입니까?
말수가 적은 편이지. 나를 따라왔다 사라지고 다시 나타나곤 해.
안녕하십니까? 성전을 계속하십시오. 전투를 포기하지 마십시오.
이모님, 방금은...
이제 됐다. 대화를 하고 싶다고? 그럼 말해라. 왜 이곳에 왔느냐?
빛이 당신을 축복하길. 그대의 심장이 항상 진실하길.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이모님, 아제로스가 위험합니다. 쿠엘탈라스는 윈드러너가 필요합니다. 이모님이 필요해요.
텔드라실의 백성들은 어떻게 생각하겠느냐? 내가 돌아간다면 말이다.
이모님이 저지른 끔찍한 만행을 부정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렇지만 속죄가 더 큰 해를 낳는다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전 이모님이 이곳에 갇힌 영혼들을 위해 하는 일을 봤습니다. 제가 보증하겠습니다. 동맹들을 설득하는 데 힘을 보태겠...
성기사 동료들에게 구원자라고 불린다지. 하지만 난 구원을 쫓지 않아. 나 또한 수많은 칭호를 짊어졌다. 순찰대 사령관, 어둠의 여왕, 밴시 여왕, 대족장. 그리고 그 모든 걸 내려놓고 나락으로 들어왔지. 내 자리는, 내 책무는 여기에 있다. 산자의 곁이 아니라. 쿠엘탈라스의 윈들러너가 필요하다고 했느냐? 그렇다면 가라, 아라토르. 윈들러너가 되거라.
이모님. 예, 알겠습니다. 이젠 이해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나저나 티란데의 친구인 도리투르는 아직도 감시 중이네요.
성급한 조카를 잘 붙잡아줘서 고맙다. 실력은 뛰어나지만 무모하게 달려드는 버릇이 있지. 집안 내력이야. 아라토르의 말 중 하나는 맞다. 난 윈들러너다. 나는 내 근본을 잊지 않았어. 하지만 조카에게 말했다시피 지금은 내가 산자의 세계로 돌아갈 때가 아니다. 너도 눈치챘겠지. 나락, 어둠 땅, 그 모든 것. 간수의 최후 이후 줄곧 날 괴롭힌 화두. 나는 누구보다 죽음의 진실을 잘 안다. 그런데 이건 너무 편의적이야. 너무 질서정연해. 이 길을 걸으며 수많은 원수를 만들었다. 대부분 내 동맹이었던 자들이지. 하지만 그 선택을 후회하진 않는다. 더욱이 날 향해 송곳니를 드러내는 자들에게도 원한은 없다. 하지만 알아둬라. 나는 멈출 수 없다. 멈춰서도 안 된다. 지금까지 한 모든 일이 물거품이 되게 할 수는 없으니까. 아제로스로 돌아가라. 다가올 전투에 나서라. 언젠가 우리의 길은 다시 만날 것이다.
실바나스 나름의 방식으로 속죄 중인 듯합니다.
반갑습니다.
정의를 위해 성전을 계속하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친구여. 안전한 여행이 되기를.
대화를 나눴나 보구나.
그리고 거절하셨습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신 대로였어요.
당연히 그랬겠지. 실바나스는
어머니랑 닮은 점이 많더군요.
뭐라고?
죄송합니다. 그런 뜻으로 한 말은 아니에요. 어머니도 이모님처럼 되진 않을까 오랜 시간 염려하신 걸 압니다. 어두운 힘에 사로잡혀 점점 본래의 모습을 잃어가는 걸 말이죠. 하지만 어머니, 오늘 제가 이모님께서 본 모습은 윈드러너였습니다. 어머니와 같은 희생과 의무를 따르고 지켜야 할 이들을 위해 개인의 고통을 인내하고 그리고 다른 누구의 길도 따르지 않는 굳건한 의지. 그래서 어머니 생각 이상으로 두 분이 닮았다고 한 겁니다.
너는 언제나 사람들의 좋은 면만 보려 하는구나, 아라토르. 베리사의 품에서 큰 게 맞아. 꼭 고맙다고 전해야겠어.
제가 어머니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몸 조심하렴, 소중한 아들아. 실버문을 지키거라, 윈드러너로서.
재활은 준비됐습니다.
주인님, 제 모든 것을 바치겠나이다. 받아주소서.
그럼 당연한 소리를. 이 조그만 물건에 상상도 못할 힘을 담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젠 이것도 보태줘야지.
10만 년 동안 이 순간만을 바라보며 안배해왔다. 이제 길이 열릴지어다. 마침내 내 보상으로.
안녕하세요. 알디엘 셸라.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만나서 영광입니다. 빛이 당신을 이끌.
둘을 다 만나고 왔구나. 설득하지 못했다니 아쉬워.
어머니나 이모님이 왜 홀로 걷는 길을 택하셨는지 완전히 이해하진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결정을 존중합니다. 저로선 그분들이 겪어온 길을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제 삶은 비교하면 지나치게 평온했으니까요.
그게 언니의 소원이었거든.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은 평온한 젊음을 너만큼은 누리길 바랐어.
이모님이 세수 없이 이뤄주신 소원이죠. 어머니께서 고맙다고 전해달라고 하시더군요.
그래, 뭐 언젠가는 그 말을 당사자에게서 들을 수 있겠지. 가자, 아라토르. 쿠엘탈라스가 기다린다.
아마도 이 대장정이 내부전쟁 마지막 대장정이겠죠.